우리 꼬몽이 어디 가는 거예요? 설사해서 병원 가는 거예요? 그치? 물똥을 싸고 있어요. 어떡해. 여름이라 뭐 잘못 먹은 거예요? 족발을 너무 많이 먹었나요? 엄마가 족발 주지 말아야겠다. 그치? 우리 애기 배가 너무 아파요. 아야해요. 병원 가서 약 먹고 낫자요. 응? 병원 가요 우리 애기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어, 눈이 축 처졌죠? 아, 불쌍해. 병원 갔다 오자요. 어딜 이렇게 열심히 가? 아니야 이건? 몸무게부터 재야 돼. 너 이제 잡아봐. 잡아, 잡아야 돼. 잡아야 돼. 잡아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뭐 안 돼요. 육 점 일 육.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어, 야, 야.
아, 예, 꺼, 꺼먹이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꼬몽이.
왜 저울만 올라가면 정신을 못 차려.
육 점 일 킬로그램.
왜 이렇게 신났어? 왜, 왜 신났어 이게?
너 병원 왔는데 뭐 이렇게 신나냐?
아는 데야. 아는 데라 이거야 지금. 신났어. 밖에도 못 나갔는데. 왜 이렇게 신났어 너? 얘 왜 이래?
어이가 없네.
뭐 어딜 다 들어가려고 그래 어디들. 하지마. 꼬몽 친구가 싫대. 그래 미안해. 친구가 싫대하는데 왜 그래?
또 쉬어.
참, 지가 또 지 족적은 남겨야 된다네. 네가 쉬어하고 냄새 왜 맡아?
너 왜 들어가?
거기도 아니 온데 다 들어와 다 참견하려고 그래 지금 얘가. 어머나 어머나 신났어 신났어 뛰어다녀. 아 신났어.
안녕.
병원에 왔는데 왜 이렇게 신났어 넌? 안녕 안녕. 제가 싫대 꼬몽아. 너 싫대. 하지 말래. 꼬몽 하지 말래. 싫대. 너 양펀치 맞는다 그러다가?
어, 펀치 맞았어.
펀치 맞았어 지금? 아.
펀치 맞았어. <laughs>
바보. 에휴.
어, 열받아.
푸! 아무데나 성질을 내.
열받아. 펀치 맞았어, 펀치.
펀치 맞았어 지금? 맞을만 했다 네가.
펀치 딱 맞았어.
<laughs> 네.